자, 저희 회사에서 팔고 있는 유기 미네랄 원당, 설탕 대신에 요즘에 원당이라는 말을 씁시다. 설탕은요, 이 원당을 가지고 정제하고 뭐하고 탈색하고 하느라고 너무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유기 원당이 사실은 품절이 되어 있는데, 품절이 되는 이유가 있어요. 원당 중에서도요, 지금 전 세계 공급량이 콜롬비아산 고산지대에서 나오는 원당이 1년에 100톤 정도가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애터미는 그렇게 막 품절을 많이 시키느냐. 필리핀산 원당도 있고요. 뭐 원당이라고 쓰이는 것 중에 여기저기 많이 있어요. 그리고 콜롬비아산 중에서도 저산지대에서 나오는 원당도 많이 있어요. 갖다가 팔면 얼마든지 팔 수도 있지만은 품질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우리는 굳이 고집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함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저희가 요구하는 수준에 합당한 것은 정말 전 세계적으로 나오는 양이 적습니다. 그래서 양을 더 늘리고, 물론 거기서도 이제 조금씩 재배 지역을 더 늘려서 공급을 원활하게 하겠다 이렇게 이제 하고는 있지만은, 뭐 300은 먹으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소금하고 뭐 이 설탕하고 또 뭐 조미료 그거 MSG 먹으면 안 된다고 그러는데, 사실은 소금도 우리가 반드시 먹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고, 이 원당도 따지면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성분을 비교를 해보면은 여기 천연 벌꿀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천연 벌꿀하고 뭐 이런 것들은 거의 0, 0, 0, 0, 0니까 정제 설탕에는 칼슘, 철분, 마그네슘, 식이섬유, 아연, 망간 이런 것이 거의 다 재료에 안 들어있어요. 그리고 고급 유기농으로 해서 비정제 설탕이라고 만들었던 것은 그런 대로 조금 들어있고, 실제로 여기 이제 보면은 우리가 천연 벌꿀하고 비교했을 때 칼슘 같은 경우 여기는 4.9가 들어있는데 우리는 392가 들어있고, 철분은 0.24인데 우리는 11.5가 들어있고, 마그네슘 1.9인데 83이 들어있고, 식이섬유가 240 들어있고, 0.34인데 2.4 들어있고, 0.03인데 2 들어있고, 이건 2는 이거 안 들어있는데 여기는 우리가 75.6이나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천연 벌꿀하고 비교해도 원래는 더 좋은 게 사실은 이 원당이란 말이에요. 원당. 그런데 이것도 이런 함량을 갖는 것은 콜롬비아의 고산지대에서 나는 토종 사탕수수를 써야만 요게 나오는 거예요. 들판에다가 막 거름 줘가지고 키운 거 가지고는 이런 함량이 안 나오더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우리가 지금 가장 싸게 파는 거예요. 가장 싸게.
이번에 짜장라면이 새로 이제 나옵니다. 짜장라면. 예. 애터미 착한 짜장라면. 착하게. 예. 왜냐하면은 짜장면에는 카라멜 색소가 들어가 있어요. 카라멜 색소. 물론 식품 첨가물이에요. 식약청에서 허가를 해줬어요. 그렇지만은 이것이 뭐예요? 화학적인 것이요. 그래서 카라멜 색소를 집어넣지 않고 뭐를 넣냐? 국산 춘장을 넣고 수수 있죠. 수수. 수수를 잘 이렇게 하면은 까만색이 나와요. 그래서 무를 가지고 그래도 맛을 내려면 짜장은 일단 좀 까만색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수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색깔을 냈어요. 그런데 카라멜 색소가 들어가 있는 그런 짜장보다는 조금 연한 색이에요. 완벽하게 거기까지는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카라멜 색소를 완전히 뺀 짜장라면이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면은 우리 쌀과 우리 감자로 했어요. 그리고 소스 속 건더기도 우리 재료. 짜짜뭐 하는 라면은 분말로 이렇게 돼 있죠? 우리는 겔 상태로 그냥 짜장 그대로 봉지에다 넣어놨어요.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넣도록. 그래서 건더기도 훨씬 더 굵은 건더기들이 있어요. 맛도 참 착해요. 그래서 합성 감미료 넣지 않았어요. MSG 같은 거 넣지 않고 맛내는 거 쉽지가 않죠. 그 다음에 재료의 맛을 살린 착한 짜장라면입니다. 요거 이제 곧 나올 겁니다. 짜장라면 개발하느라고 배 터져 죽는 줄 알았어요. 계속 먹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맛. 그리고 또 뭐 또 먹어봐야 되느냐? 수입 밀가루로 만든 짜장도 먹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맛 비교 그 짜짜 뭐 있잖아요. 그거 많이 팔리는 거. 그거 저는 수입 밀가루만 먹으면 속이 부글부글부글 하고, 그래서 원래 수입 밀가루는 일체 먹질 않아요. 밀가루 중에서 우리 밀이라든가 뭐 감자 이런 것만 먹지. 왜냐하면 수입 밀가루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수입하는 과정에서 방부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제품에는 수입 밀가루 절대로 안 씁니다. 절대로 안 써요. 예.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새로 하나 올리브유로 볶은 자반김이 나옵니다. 이거 이제 그 주먹밥 같은 거 만들고 할 때 밥에 이렇게 비벼 먹으면 맛있죠. 100% 국내산 친환경 인증받은 원초로 만들어요. 그리고 100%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기름을 씁니다. 그 다음에 신안 꽃바래기 천일염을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맛소금 쓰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맛소금 쓰지 않으면서도 이렇게 맛있게 만드는 거 정말 좋은 원료를 써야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리산 야생 녹차를 함유를 시켰고요. 그 다음에 애터미 유기 미네랄 원당이 이제 들어가 있어요. 약간 단맛을 조금 넣어주는데, 그리고 돌김 함량이 높아요. 이제 김이 여기 70%가 들어가거든요. 나머지는 이제 소금도 들어가고 올리브유도 들어가고 이거 이거 들어가는데, 그 돌김 함량이 68%예요. 그 다음에 아주 좋은 원초를 쓰는 거예요. 이 좋은 원초가 국내에서 5% 미만으로 재배되는 지주식 원초를 사용해요. 지주식 원초라는 것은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물이 빠지면은 햇빛에 노출이 돼요. 그래서 햇빛을 쪼여요. 햇빛을 쪼이면은 이게 영양성분도 많아지고 맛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당도가 높고 맛과 향이 좋은 생산되고 있는 전체 김양의 5%만 이 지주식으로 생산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매년 9월 20일에서 30일 사이에 포자식 재배를 하는데, 이게 수확을 하는 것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면 11월에서부터 4월 20일까지 실제로는 이제 수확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수확 시기도 달라요. 11월, 12월에 수확한 것은 안 써. 1월부터 3월까지 수확한 것만 써. 3월 넘어서 4월 달에 수확한 것은 또 안 써. 왜? 맛이 달라. 그래서 이런 원초 하나까지도 수매하는 시기를 딱 정해놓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업체에다가 애터미에서 미리 자금을 쏴줘요. 좋은 원초를 확보를 하라고. 그리고 이제 냉동창고에 넣어놓고 1년 내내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이번에 이제 자반김이 새로 나오면은 이제 애들 뭐 볶음밥 해주기도 좋고 비빔밥 할 때도 같이 한 주먹 넣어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주먹밥 만들 때도 굉장히 아주 정말 건강에도 좋고 맛있는 그런 이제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여기 있는 그런 제품들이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정말 싸고 좋은 것만 저희는 싣고 있다 하는 거예요. 자, 이런 냄비 같은 경우도 국산 냄비인데 지금까지는 전부 수입 냄비들 썼죠. 그런데 그 수입 냄비를 알아봤더니 유럽산 냄비 있잖아요. 프랑스, 독일, 이태리 그 유명 브랜드 제품들이 대부분이 상당히 많은 부분이 한국에서 찍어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그러면 Made in Germany, Made in France, Made in Italy를 찍느냐? 거기 가가지고 손잡이만 붙여. 왜 그러는가 했더니 한국의 철강 산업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포스코가. 그래서 스테인레스 스틸을 기가 막히게 잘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독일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손잡이만 거기서 딱 붙여가지고 Made in Germany 갖고 한국에 다시 들어와. 그럼 가격이 몇 배냐? 3배에서 5배로 뛰어. 그러니까 우리 한국 주부들이 국산 제품인데 그거를 그렇게 썼단 말이에요. 자, 가격 4개, 그 다음에 안에 이 발까지 해서 실제로는 49만 8천 원에 팔아요. 그러면은 대개 이런 거 냄비 한 개에 얼마씩이에요? 30만 원에서 50만 원 하죠? 그렇죠? 우리는 그냥 4개, 그냥 4개 해가지고 한 개 가격에 파는 거예요.
여기에 들어가는 알루미늄이나 이런 코팅 좋을까요? 그냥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그게 테프론 같은 거 써야 된다 말아야 된다 지금 뭐 말들이 많은 겁니다. 그 다음에 알루미늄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하는 거예요. 예. 재료는 유기농을 쓰는데 코팅 냄비에다가 요리를 하면은 이게 유기농 요리가 아닌 거죠. 그래서 유명 브랜드 냄비 수출 업체하고, 그러니까 독일로 보냈던 그 업체예요. 이태리로 보냈던 그 업체, 우리하고 지금 같이 손잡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세계적인 명품 건강 냄비, 가격 만족, 품질 만족, AS 만족, 수당 만족. 한국에서 생산해가지고 해외로 갔다가 다시 한국에서 이렇게 판매를 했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316 스테인레스 스틸을 썼어요. 316이라고 하는 것은 그 스테인레스 중에서 인공관절 있죠? 인공관절을 만들거나 아니면 임플란트 치아를 만들 때 쓰는 스테인레스 스틸이 316이에요. 그 다음에 3.5mm 통 5중 냄비다 하는 거예요. 3.5mm가 중요해요. 7중 중에도 2.7mm밖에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뭐 7중이라고 얘기를 하려고 그냥 얄팍한 거 여러 개만 해놓은 게 있다 이거예요. 두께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대를 이어 사용할 수 있다. 이거 하다 보면은 가끔 태워 먹는 경우 있죠. 그렇죠? 냄비는 쓰다 보면은 이렇게 때 묻는 것은 그냥 묻어요. 그러면 소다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또 씻어주면 되는데 아주 시커멓게 태워 먹는 경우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잘 안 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뭐 소다를 가지고 이렇게 끓여가지고 하면은 되게 이렇게 지워지긴 하는데 잘 닦아서. 그래서 정말 아무리 아무리 닦아도 안 된다 그러면은 공장으로 보내주세요. 공장으로 보내주시면은 재연마를 해가지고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근데 독일제라든가 이런 것은 독일까지 못 보내죠. 예, 국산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공장이 존재하는 한은 AS를 해드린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대를 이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딸 시집 갈 때 아이고 이거 한 세트 이거 보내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은 공장으로 보내가지고 싹 하면은 이렇게 새 것처럼 돼가지고 딸내미한테 새로 샀다 그러고 줘도 전혀 눈치 못 챕니다. 그런데 스테인레스는 때자국 생기는 것은 그건 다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생겼다고 또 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연마를 자꾸 하는 것은 좋진 않아요. 연마라는 것은 갈아내잖아요. 그렇죠? 갈아내면 얇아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피치 못할 경우에만 그 연마를 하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5종 세트가 119만 원 하는 데 있고 4종 세트 92만 원, 7종 세트 105만 원, 뭐 7종에 260만 원. 여기 보면 통 9중 냄비 그러는데 두께가 별로예요. 여기 보면 7중 냄비인데 2.5에서 2.7mm, 통 5중 2.5에서 2.7mm. 우리가 3.5mm입니다. 그래서 우리 거는 3.5mm이기 때문에 이런 건 이제 바닥만 뭐 3mm에서 3.5mm고 위에는 1mm고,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정말 좋은 거 3종에 240만 원 하는 이런 것도 있어요. 요게 316 쓴 거예요. 우리와 같은 316을 쓰면은 가격이 사정없이 뛰어요. 그래서 이 메디칼 서스를 써주는 제품들은 3종에 240만 원. 그런데 우리는 4종에 얼마요? 50만 원이 안 되죠. 49만 8천 원에 이렇게 판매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에서는 정말 좋은 제품을 아주 싼 가격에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겁니다.